우리 어머니 엄하신 분은 아니야. 어머니 날 사랑해. 하지만 왜 자식을 이해하려고 하지 않는지 모르겠어. 내가 정말 원하는 건 들어주시지 않아. 난 별을 사랑해. 저 하늘에 많은 별들. 그 별자리가 얼마나 오묘한 이야기를 가지고 있는지 너희 모를 거야. 서울에서 도시물가에 가려져서 별 같은 게 보일 새가 없지만 시골에 가봐. 여름날 마당에 돗자리를 깔고 누워 밤하늘을 봐봐. 거기엔 찬란히 빛나는 별과 우리들의 꿈이 수놓아져 있어. 영원히 변하지 않을 것처럼 말이야. 그래서 난 결심했지. 대학에 가서 천체 기상학을 연구해보겠다고. 그런데 어머니 나더러 법대를 가라는 거야. 천체 기상학이랑 중방 기상계에 응? 취직해서 텔레비 일기예보나 하는 거 멍청하다고 말이야. 난 왜 판사나 검사가 돼야 하지? 난 별을 사랑하는데. 아, 저 하늘에 많은 별들은 내가 자기 찾아와주길 바라고 있을 텐데 말이야.
너 이름이 뭐니?
지영원.
너 아주 시적인 분위기가 있구나. 남학생들이 너 같은 애를 귀엽다고 좋아할지도 몰라. 미팅할 때 연락할게. 전화번호 좀 가르쳐줘.
정말 매섭다. 배부른 소리들 좀 하지 마. 대학 가는 문제 때문에 고민하고 별 때문에 집을 나와? 아주 낭만적이시네. 너희들은 그런 호사스러운 고민에 쌓였는데 말이야. 이 세상에 대학이나 꿈은 아예 생각 못하고 그저 고등학교라도 나와봤으면 하는 애들 얼마든지 있거든? 너희도 손톱이 다 닳도록 하루 5시간 기계와 씨름하며 노동하던 애들 생각은 해봤니? 그저 한 번만이라도 교복 입고 여학교나 다녀봤으면 하는 애들 생각이나 해봤냔 말이야. 우린 너희들처럼 미팅하고 여가를 즐기는 그런 거 몰라. 우리의 꿈이라는 건 공부 좀 하고 좋은 남편감 만나 행복하게 살아보겠다는 꿈뿐이야. 월급 10만 원. 겨우 그걸로 집에 좀 붙이고 야간 학교라도 다녀보겠다고 발버둥 치다가 건강을 해쳐 죽는 애들도 있다는 걸 좀 알아둬.
언니, 언니 그런 학생 아니에요?
구로공단에 있었지. 전에는. 지금은 영등포 어느 술집에 있어. 우리 같은 애들이 쉽게 돈 버는 길은 그 길뿐이잖니? 인간은 유혹에 약하잖아. 그러다가 미성년자가 술 따른다고 이렇게 잡혀왔어. <laughs> 지성년자는. 어른 몫 다 해야 하는 미성년자는 술 따르면 안 되니?
수영아.
아씨.
얘 봐. 걘 여잔데도 벌써 나보고 아가씨라 그러잖아. 재밌다, 얘 재밌어. 내 집 아가씨, 술집 아가씨. 그래, 난 66번 아가씨다. 왜?
나쁜 의미로 말한 게 아니야. 이름도 모르고 그래서 물었을 뿐이야.
유인자. 나 같은 애한테 이름이 무슨 의미가 있겠니?
유인자, 인정해. 너무 그렇게 자포자기하지 마. 그리고 자신을 낮추지도 마. 하늘은 스스로를 돕는 자를 돕는다라는데 이럴 때 쓰는 것이 아닐까? 이곳서는 유명한 말이야. 사람이라면 꿈을 크게 품고 당당하게 날아가야 된다는 뜻이라고. 당당하게 날아가야 해. 행복하고 당당하게 살고 싶다면 자유비행을 해야 한다고. 자유비행?
그렇지.